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로야구 한화이글스가 키움 히어로즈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달성하며 선두 LG 트윈스를 계속해서 압박했다. 한화는 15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린 2025 신한 SOL뱅 KBO리그 키움과의 홈경기에서 7-6으로 승리를 거뒀다. 9번 타자 황영묵이 4타수 3안타 3타점으로 활약했고 이진영이 8회 결승타를 쳐냈다. 프로 첫 선발로 나온 정우주 이후 불펜 8명이 차례로 등판하며 투수진을 총동원한 끝에 1점 차 승리를 지켜냈다. 김서현은 9회를 막아내며 시즌 31세이브째를 기록했다. 키움과의 시즌 마지막 3연전을 2승 1패로 마친 2위 한화는 77승 53패 3무 승률 592를 기록하며 1위 LG 80승 50패 3무 승률 615와의 격차를 3경기로 좁혔다. 이번 시즌 한화전에서 2승 14패로 마감한 10위 키움은 44승 87패 3무 승률 336를 기록했다. 한화는 2회 말에 먼저 점수를 냈다. 키움 좌완 선발 박정훈을 상대로 채은성의 볼넷, 이도윤의 사구, 이재원의 볼넷으로 만든 1사 만루에서 황영묵이 우전 안타를 날려 2명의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였다. 투스트라이크에서 불리한 카운트였지만 3구째 몸쪽 낮은 슬라이더를 당겨 1루와 2루 사이를 뚫었다. 3회 초 키움은 한화 선발 정우주를 상대로 2점을 올리며 곧바로 균형을 맞췄다. 어준서가 우전 안타로 출루한 뒤 박주홍이 좌익수 키를 넘기는 1타점 2루타를 터뜨려 첫 점수를 냈다. 이어 박주홍이 3루 도루에 성공하고 송성문이 3볼 상황에서 4구째 몸쪽 직구를 밀어 우익수 앞 1타점 3루타로 연결하며 이 동점을 만들었다. 정우주는 이어진 임지열과의 승부에서 스트레이트 볼넷을 허용하고 마운드를 내려왔다. 1사1, 3루 위기에서 등판한 한화 구원 황준서는 역전을 허락하지 않았다. 최주환을 포크볼로 유도해 투수 앞 땅볼을 만들고 1, 6, 세 병살타로 이닝을 마무리했다. 4회 말 한화는 다시 앞서 나갔다. 이진영과 이도윤이 볼넷으로 출루한 뒤 이재원이 1루 쪽으로 희생번트를 시도했다. 1루수 임지열이 3루로 던졌지만 2루 주자 이진영이 먼저 도착했다. 무사만루에서 다시 황영묵이 박정훈에게 우전 적시타를 날려 3, 2로 리드했다. 계속된 무사만루 상황에서 손아섭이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2타점 2루타를 쳤다. 키움 중견수 임병욱이 다이빙 캐치를 시도했지만 잡지 못했다.
이어 루이스 리베라토가 중견수 희생플라이로 1점을 추가한 한화는 6-2로 달아났다. 키움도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5회 초 한화의 불펜을 두드렸다. 오선진과 송성문이 연달아 볼넷을 얻어 기회를 만들었다. 1-4-1, 2루에서 한화는 엄상백으로 투수를 교체했지만 키움은 임지열이 볼넷으로 출루해 만루가 되었고 대타 이주형이 우익수 방면 2타점 2루타를 터뜨리며 2점 차로 추격했다. 결국 7회 초 또다시 균형을 맞췄다. 한화의 구원 김범수를 상대로 박주홍과 송성문이 연속으로 우전 안타를 날려 무사 1, 3루를 만들었다. 한화는 필승조 박상원을 투입했으나 키움은 송성문이 2루 도루로 압박을 이어갔다. 이어진 1-4-2, 3루에서 최주환 타석 중 포수 최재훈의 3루 악송구로 3루 주자가 홈을 밟았다. 최주환은 1루 땅볼로 물러났지만 이주형이 중견수를 넘기는 1타점 2루타를 치며 6-6 동점을 만들었다. 그러나 한화는 8회 말 힘겹게 결승점을 뽑아냈다. 키움의 구원 원종현을 상대로 선두타자 이원석이 좌중간을 가르는 2루타로 포문을 열었다. 이어 노시환이 초구에 번트를 댔으나 투수 플라이로 잡히며 흐름이 끊길 뻔했지만 채은성이 좌전 안타를 날려 1-4-1, 3루 기회를 이어갔다. 이때 이진영이 투수 오른쪽으로 빗맞은 땅볼을 쳤고 투수 원종현이 공을 잡았으나 1루에는 수비수가 없었다. 사인이 엇갈린 듯 1루수 임지열도 공을 쫓아 들어오면서 기록되지 않은 실책이 나왔고 내야 안타로 3루주자 이원석이 득점했다. 이 점수가 결승점이 됐다. 한화는 9회 초 마무리 김서현이 무실점으로 막아 1점 차 리드를 지켜냈다. 김서현은 박주홍을 체인지업으로 헛스윙 삼진 처리하고 송성문을 중견수 플라이로 잡아낸 뒤 임지열을 3루 땅볼로 돌려세우며 경기를 끝냈다. 시즌 31세이브째. 정우주는 데뷔 첫 선발 등판에서 2 3분의 1이닝 3피안타 2볼넷 4탈3진 2실점의 성적을 남겼다. 총 54구를 던졌으며 최고 구속은 154km, 평균 151km의 직구 38개를 주로 사용했고 슬라이더 9개, 커브 7개를 곁들였다. 이후 황준서 1이닝 무실점, 김종수 3분의 2이닝 1실점, 조동욱 3분의 1이닝 1실점, 엄상백 1 3분의 2이닝 무실점, 김범수 0이닝 2실점, 박상원 1이닝 무실점, 주현상 1이닝 무실점, 김서현 1이닝 무실점, 이어 던지며 승리를 만들어냈다. 주현상은 시즌 5승, 디패, 째를 챙겼다. 키움 선발 박정훈은 3 3분의 2이닝 동안 4피안타 6볼넷 1사구 3탈3진 6실점으로 무너졌다.
총 투구수는 76개였고 최고 구속은 149km, 평균 147km 직구 39개를 중심으로 슬라이더 27개, 체인지업 10개를 구사했다. 8회 말 결승점을 허용한 원종현은 시즌 4패, 지승, 째를 안았다. 이주형이 2안타 3타점, 박주홍과 송성문은 각각 2안타 1타점 1볼넷으로 활약했으나 팀의 패배를 막진 못했다. 오늘 경기에 대한 한화 팬들의 댓글은 다음과 같습니다. 황영묵 진짜 대박이네요. 9번 타자라고 믿기지 않는 활약, 오늘 경기 완전히 캐리했습니다. 김서현 마무리는 믿고 보는 수준. 9회 저렇게 깔끔하게 막아주는 거 너무 든든해요. 시즌 31세이브라니 클래스가 다르네요. 이진영 결승타 너무 멋졌어요. 운도 따랐지만 그걸 살리는 집중력이 한화답습니다. 정우주 첫 선발이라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잘 던졌어요. 불펜도 총동원되면서 다 같이 만든 값진 승리네요. 와, 경기 진짜 롤러코스터였네요. 6, 2에서 6, 6으로 쫓겼다가 다시 역전이라니. 심장 쫄깃쫄깃. 키움도 쉽게 물러서지 않아서 더 재미있었어요. 이주형 2타점 2루타는 정말 임팩트 있었죠. 박상원 필승조다운 피칭 보여줬습니다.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막아주는 모습이 인상 깊었어요. 리베라토의 희생플라이도 잊지 못할 장면이에요. 팀 배팅이란 이런 거죠. LG와의 격차가 이제 3경기. 지금 페이스만 유지하면 충분히 역전도 가능할 것 같아요. 가자 한화. 경기력도 경기력이지만 오늘은 한화 선수들의 끈기가 정말 빛났습니다. 끝까지 포기 안 하는 모습에 감동했어요. 황영묵 선수 오늘 정말 미쳤습니다. 9번 타자가 3안타 3타점을 기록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매 타석마다 집중력이 돋보였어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안타로 연결하는 모습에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김서현 마무리 투수로서 진짜 완벽한 마침표를 찍었네요. 1점 차 상황에서 흔들림 없이 세 타자를 처리하는 모습 정말 믿음직스럽습니다. 이대로라면 시즌 막판까지 한화 뒷문은 걱정 없겠어요. 오늘 경기는 한화의 끈기와 팀워크가 돋보였던 경기였습니다. 불펜 8명이 총출동해서 1점 차 승리를 지켜낸 건 그만큼 모두가 제 역할을 해줬다는 증거죠. 정우주 선수의 첫 선발도 가능성을 보여줬고요.